지거국 한탄! 빠빠빠빠빠빠 빠라바빠빠빠빠빠. 지거국의 최강자를 가린다. 지거국 순위결정전. 오늘은 기숙사 편입니다. 각 학교별로 언제 지어졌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전북대 생활관 중에 가장 최신으로 지어진 거는 이번에 이천십칠 년도에 참빛관이라는 생활관이 지어졌습니다. 십칠 년이면 꽤 최신 아닌가요?
그쵸.
네.
오 년밖에 안 됐으니까.
그쵸, 그쵸.
뭐 다른 학교는 어떠시죠?
어, 충북대학교는 가장 최근에 지어진 양진제는 이천십오 년도에 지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아직 아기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충북대학교랑 같이 가장 최근에 지어진 게 이천십오 년도에 지어졌습니다.
아, 다 무슨 이천십오 년이에요. 이천십칠 년이고.
<laughs>
경북대학교는 이천십구 년에 가장 최신의 기숙사가 지어졌습니다.
오, 어, 진짜 최신이다.
오, 이거는 전북대가 먼저 말해도 될까요?
아, 네네네.
아, 네.
사실 통금 시간 좀 불만이 많습니다, 전북대. 이거는 자랑이 아니에요.
어,
어,
그냥 깔게요.
아,
아,
어, 어, 맵다 매워.
오, 오, 맵다, 매워.
대학생이 성, 성인이잖아요.
기대돼. 그쵸.
그쵸, 그쵸?
통금 시간이 몇 시인지 아십니까?
몇 시인데요?
몇 시인데요?
열한 시 오십 분.
어?
오,
어,
와.
원래 술집은 열두 시 이후부터 시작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쵸.
당연하죠.
시작하려고 하면은 기숙사생들은 아, 나 이제 집 갈게 하면서
와,
아, 어떡해.
터벅터벅 걸어간 적이 많거든요.
오, 저희는 새벽 한 시예요. 그냥 딱
음.
음.
무난한 시간.
음.
티하고, 네, 몰랄라 하는데 가야 함.
음.
아, 맞네요.
그럼 빨리 마시면 되죠.
<laughs>
빨리.
충북대도 새벽 한 시까지인데요. 그 한 시 전까지 외박 신청을 하면 아무 때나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음.
음, 어,
횟수는 절대 제한 없고요. 시험
음.
오.
기간에는 또 이런 그 시간 제한이 아예 없기 때문에
음.
음.
솔직히 외박 신청 미리미리 잘 해놓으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술 약속이 갑자기 잡히면은 술 먹다가 누가 갑자기 아, 맞다, 외박 신청하면서 할 수가 있을까?
네.
아,
아, 그러니까
어.
아.
저희가 이렇게 술 마시다가 이제 열두 시쯤 되면 얘들아 외박 신청하자!
아.
신청하자! 하고서는 신청을 합니다.
아, 어.
어.
사유를 적어야 되는데 뭐 사유는 뭐 스터디 뭐 이렇게 적어.
아, 아, 스터디.
어.
아,
뭐 다음 충남대 자신 있어 보이는데.
아, 당연하죠.
음, 아.
저희 언제나 항상 자신 있는 충남대입니다. <laughs> 통금 시간이 없습니다.
아,
아예 없어요.
와.
아, 아예 없어요?
이런 저희는 새벽 네
아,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어,
시에 기숙사 들어와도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고요. 뭐 아침에 들어와도 누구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성인의 자유
음.
그거는
아닙니까, 여러분?
오.
저희 성인이잖아요.
<laughs> 그건 확실히 인정.
<laughs>
충남대 인정합니다.
음.
그쵸?
그럼 먼저 경북대학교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숙사 전경입니다. 왼쪽 그린돔이랑 오른쪽 레드돔으로 나뉘어서 남자 여자 따로 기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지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되게 건물이 삐까번쩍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준이 뭐죠?
<laughs> 아니, 딱 봐도 새 거인 티가 나잖아요.
어? 잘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는데요?
아, 충북대 충남대는 이런 건물이 없어서 이걸 모르시나?
아,
<laughs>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기숙사 내부 사진이에요. 보면은 이제 새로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가구들도 다 새 거고, 어, 되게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디자인이 저런 색감이 너무 어린이방 같지 않아요? 우리 대학생인데, 술
어, 인정.
아니, 대학생도
먹는 대학생인데.
약간
잠깐 잠깐 잠깐! 대학생도 동심을 찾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 찾고 싶지 않으면 어떡하죠?
아, 그래서 그렇지요.
이게 너무 색깔 내 배합이 너무 구린데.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자, 다음도 기숙사 내부 사진이에요.
아이고야.
아, 어, 저거 진짜 뭐예요? 옷장이에요, 저거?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아, 옷장이 따로 없나요? 저게 끝인가요?
어, 근데 이게 방 타입에 따라서 다른데 이렇게 생긴 방도 있고 옷장이 있는 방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
어머, 세상에나.
오.
음.
일단 저 방은 탈락입니다.
<laughs>
아, 좋은 말도 해드릴게요. 약간 감각적이네.
네,
음.
감각적.
되게 좋아요.
얼마, 얼마나 귀엽습니까? 저
아, 네, 또 그리고
어.
연두색에.
저기에 가운데 침대 사이에 딱 뭐가 막아놓고
어, 그러니까요.
음, 음.
있으니까 잘 때 방해도 안 될 것 같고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어, 혼자만의
그런
나름의, 나름의
시간.
음.
프라이버시가.
네.
음.
좋아요, 좋아요.
음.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기숙사 내부에 있는 스터디룸이 기간에 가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식당 아닌가요? 너무 디자인이 식당인데 이거?
어, 아, 네. 잠깐, 저도 식당인 줄 알았어요.
<laughs> 어느 식당 같이 생겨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아, 식당도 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아,
아, 요게 식당인데, 어우, 이게 네네.
네. 아, 이게 식당인가요? 아, 진짜 다를 게 없어요, 아까랑.
스터디룸 다를 게 없는데.
<laughs> 그리고 다음은 학교 내부에 있는 헬스장이에요.
어, 근데
아,
음, 네, 되게
러닝머신은 꽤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많아요.
오.
음.
음, 그리고 여기도 헬스장 사진입니다.
뭐, 음.
이게 다 누리관 안에 있는 건가요?
안에 있는. 네, 맞아요.
어, 좋네요. 일단 새 거라 그런지 시설이 다 완전
음.
그럼요.
네.
음.
쓰기 아까울 정도로 엄청 좋죠.
그렇진 않은데요.
<laughs> 나머지 이제 세 분이 점수를 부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짠!
몇 점이야, 몇 점?
일단 경북대 기숙사를 한 줄 평하자면은 어느 거 하나 뛰어난 것도 없고 하지만 어느 거 하나 모자란 것도 없다.
오각형이, 오각형형 선수가 뛰어난 선수인 거 모르세요?
예, 하지만 좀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보니까 기숙사의 가장 좋은 관인데 안에 베란다가 없더라고요.
음, 맞아.
음.
베란다 정도는 있어야 좀 건조할 때도 편하고 그런데 그게 좀 아쉬웠는데 그 외 나머지는 어, 네, 평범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다음은 그럼 충남대학교 기숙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화면에 보이시는 건 저희 일 동부터 십삼 동까지 이렇게 있고요. 그중 십삼 동은 여기 있습니다.
음.
여기.
음, 잠깐만요.
네.
기숙사 보니까 주변에 초록색이 다 혹시 산인가요?
아!
이게 거의 등, 등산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네.
기숙사 갈 때 이거?
아, 벌레 엄청 많겠다.
여름에는 모기가 그냥
아,
와, 이거는 좀
아, 잠깐,
와.
큰데.
잠깐, 잠깐, 잠깐. 아, 근데 저 기숙사 살아봤거든요?
네.
근데 별로 없어요. 벌레 별로 없어요.
별로, 별로 없다는
별로, 별로
별로 없다.
거죠?
없다.
별로 없다.
있긴 있다.
음, 있다.
어, 있긴 하다.
근데 죠?
넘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오케이, 다음. 어, 휴.
<laughs> 어,
그리고 저희 내부 사진인데 <laughs> 여기 저희 베란다 있고 베란다에 냉장고랑 저 위에 내려오는
음.
어,
빨래줄 보이시죠?
와, 그니까요.
오.
빨래줄까지 있는 그런. 그리고 여기 방 사진. 저희 일 인실이에요, 심지어.
오.
다들, 다들 외쳐!
와,
다 충남대!
와, 이거는, 이건
이거는 인정.
이건
게다가
인정이다.
인정.
냉장고까지, <laughs>
일 인실은 인정이다.
저희 대박이다.
냉장고까지 있는 건 진짜, 와, 이건 인정.
저희 베란다에 화장실에 이제 일 인실 있고
어.
음.
안에 옷장도 있고
어,
이렇게 되면 가격이 상당히 비싸겠는데요?
냉장고까지.
그니까.
아, 그건 좀 이따 가격 얘기할 때 다시
어.
아,
합의하시죠.
<laughs>
<laughs> 생활관 독서실 따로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 프린트기도 생활관 편의시설로 있고 도시락 가게도 편의시설로 있고 되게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음.
또 다동 피트니스라고 저희 헬스장도 따로 기숙사생들이 이용할 수 있게 다
음.
음,
있습니다.
음.
<laughs> 네, 그렇게 충남대 뭐 요 정도?
<laughs> 어, 충남대, 어, 나쁘지 않네요.
아, 다음 오케이. 어, 점수 줘.
네.
보세요, 다들. 어필 한번 하자면 일단 충남대 일 인실 이 정도.
혹시 십삼 동의 그런 모든 호실이 다 일 인실인가요?
어.
아, 일 인실도 있고 이 인실도 있어요.
어,
오, 잠깐 잠깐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이렇게 어물쩍 어물쩍 넘어갈라 했는데
뭐야 뭐야 이거
어, 왜요, 왜요, 왜요?
지금.
어, 날씨라니.
날치기네.
어, 뭐야?
<laughs>
저희 제일 좋은 방 소개하기로 한 거 아니었나요?
아, 네네.
아.
인정하시죠?
다 점수 매기셨나요? 하나, 둘, 셋.
오.
일단 저부터 코멘트하자면 일단 충남대의 가장 큰 장점이 일 인실인 거.
음,
음.
전 개인적으로 기숙사는 좀 룸메로 갈등 많이 있잖아요.
맞아. 어,
음.
근데 그게 없는 게 일단 좋은 것 같고, 일단 시설도 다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하지만 영 점 오 점을 좀 적게 준 이유가 산지, 등산을 좀 할 수도 있다.
아,
음.
그리고 너무 벌레가 나올 것 같다. 바로 뒷산이 또 산이다 보니까.
맞아요.
모기값 영 점 오 점.
예.
아,
음.
<laughs>
모기가
저희 충북대학교 기숙사 소개할 건데요. 저는 양진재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거 지도 보시면 앞에 보면 농협도 있고 우편, 우편 보낼 수 있는 우체국도 바로 있고 스포츠센터가 있어요. 안에 수영할 수 있는 데랑 필라테스, 요가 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가까운 곳에 있다는 점. 그리고
조금 먼데요?
아, 어, 가까워요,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거 좀 먼데.
아, 그래요?
어, 두 다리가 있다면 갈 수 있는 정도?
아, 일단 오케이.
어.
이게 생활관 외부예요. 어때요?
오.
그냥 벽돌 아닌가요?
성냥갑인데요?
아, <laughs>
아니 저기요!
저?
어?
그니까요.
충북대 여러분 댓글로 아시죠?
어, 근데.
유해.
뭐, 심플하고 모던한 게 좀 예쁘긴 하네요.
아, 그래요?
네.
갑자기 왜 포장하세요?
어, 우선 그럼 이쯤 하고 넘어갈게요. 정독실! 진짜 정독실답죠? 앞에 딱 칸막이 있는. 아,
아, 혹시 아까
괜찮네요.
아 경북대 저격하는 거 아닙니다.
경북대학교랑. 아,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여기 내부 보시면 벽을 둘러싸고 있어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다.
음.
어, 수납 공간이.
음.
그리고 기숙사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침대 매트리스 안에 먼지가 엄청 쌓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뚫려 있어서 청소하기가 엄청 용이해서 먼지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 괜찮을 겁니다.
음. 음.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점, 손이 닿는다는 점.
음.
음.
또 베란다가 있다는 점. 저희 안에도 헬스장 있고 정독실 있고 편의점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티엠기 있으니까 괜찮고요. 그 편의점이 위 층에 좀 있는데 이렇게 나와서 테라스처럼 뭐 먹고 갈 수 있거든요.
오, 편의점 있어요?
어, 그러면서 좋네요.
네, 네. 얼마, 얼마나 좋습니까? 충북대학교 점수 매길까요?
네,
네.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짠.
난
어.
어, 어, 나름 괜찮아.
나름 어.
어, 나름, 나름 좋아.
오.
아, 저 일단 칠 점 줬는데요. 이유가 냉장고가 없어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
나,
아.
어.
왜냐면 저는 항상 냉장고 이제 충남대 기숙 살면서 냉장고에 음식 넣어놓고 먹어먹는 재미가 쏠쏠했는데, 아니 냉장고가 없는 게 진짜 너무 아쉬운 거예요.
<laughs> 음.
그래서 아깝게도 칠 점 줬습니다.
네, 이제 전북대 생활관을 소개할 건데, 먼저 저희 전북대 생활관 위치는 학교의 끄트머리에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한적하고
어? 근데 전북대도 산지 아닌가요? 저기 다 산 아니에요? 저 초록색?
하체 운동하고 좋죠.
아.
네, 산은 근데 오히려 공기 좋고 맑고 잘 때 얼마나 좋습니까?
아니요? 아니 벌레 엄청 많이
일단 모기
어, 벌레, 벌레.
나오잖아요.
점수 영 점 오 점 감점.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기숙사 전경입니다.
<laughs>
앞동이랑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게요. 앞동 사람들이랑 창문 열고 인사 가능.
아, 사생활 침해가 우려되는데?
안녕?
좋죠, 오히려. 어차피 다 같은 전북대생인데 인맥도 넓어지고 친해지는 친구도 많고.
아, 아.
아,
예, 참빛관의 내부 사진이고, 보시면 일단 베란다 있고요.
네.
그 침대 두 개 있고, 이제 여기는 뒤에서 찍은 사진. 되게 딱 봐도 뭔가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음.
음,
옷장도 큰 편인 것 같고.
냉장고 없나요?
그게 냉장고요?
네.
그건 충남대가 좀 특별한 거고요.
아, 그래요?
네, 전북대 냉장.
아, 그래요?
아, 근데 전북대 또 아쉬운 점이 전자레인지가 그냥 아예 없어요.
네.
저- 생활관 전체에.
음,
아, 그러게요.
와, 이거 좀 크다.
어,
예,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전북대생이 좀 아직 울분이 많은데, 그래서 빨리 전자레인지가 놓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전자레인지 없는 거는, 아,
이 영상을 계기로.
음,
아, 빨리 한마디 하세요, 전북대.
생활관 관계자님들 빨리 놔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특별한 게 당구장이 있어요,
특별한 거.
어, 아, 당구장 좋다.
기숙사에.
아,
이거는 모든 기숙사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부대 시설이고,
음.
음,
그리고 또 탁구장까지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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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잠깐만.
아,
아, 탁구장, 당구장 놔줄 바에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하나 놨다, 나.
네.
나였으면, 나였으면 그랬다.
그리고 이제 그 기타 부대 시설로는 당연히 편의점 있고 문구점도 있고요.
음.
카페도 있고,
저희도 문구점이랑 카페 있는데 말 못했어요. 있습니다, 저희도.
<laughs> 그리고 분식집까지 있습니다.
아,
음.
아,
음.
음.
네, 여기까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란. <laughs>
어, 근데 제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점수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시설이 무난해서 팔 점에서 시작했는데 일단 모기 점수 영 점 오 점 깎았고요.
목이 그 뭐, 아, 깎아야죠, 깎아야죠.
전자레인지 영 점 오 점 깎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독서실 없는 점 영 점 오 점 깎았습니다.
아,
음, 그렇게 해서 육 점 오 점 드렸습니다.
너무 타다보고 있어.
저는 만족합니다. 이 정도 점수면.
어, 오케이. 아.
저 먼저 가겠습니다.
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드디어 자신 있는 게 나와. 경북대 방금 설명드린 누리관 한 학기에 육십팔만 원입니다.
와, 와.
와,
육십팔만 원.
한 학기에 육십팔만 원, 삼, 사, 오, 육, 네 달에 육십팔만 원.
어, 괜찮다.
장난 아니죠?
와.
나쁘지 않은데요?
계속 온수 팡팡 써도 돼요?
음.
그럼요.
다른 학교는 그런 거 있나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시간에만 온수를 틀 수 있고 어떤 시간에만 냉, 냉난방을 사용할 수 있고
헉? 저 그런 거
그런 건
저희는 없어요.
제한 시간.
없어요.
전북대 혹시 그런 거 있어요?
아, 다들 좋은 생활관 살고 있어서 부럽습니다.
아,
음,
환경보호하고 좋죠.
그러게요.
음, 요새 또 저탄고 시대인데.
그러니까요.
어,
아, 그리고 이어서 저희 전북대도 비용을 말씀드릴게요.
네.
저희도 가장 좋은 참빛관 기준으로 경북대랑 동일합니다. 약 한 학기에 육십팔만 원 정도.
음.
음.
음,
다른 학교 한번 말씀해 보시죠.
저희 학교 아까 말씀드린 십삼 동 가장 좋은 기숙사 기준으로 한 학기에 백만 이천육백십 원이에요. 한 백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음.
근데 저희는 전기세 이런 것도 따로 내야 돼요.
아.
음.
띠로리로. 그래도 이 정도면 일 인실에 백만 원이면 괜찮지 않나요? 한 학기인데?
그러면 삼, 사, 오, 육, 네 달이잖아요, 한 학기.
네.
거기에 백만 원이면 한 달에 이십오만 원인데 그러면은 거의 월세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넘어갑시다.
<laughs>
넘어가! 충북대는요, 우선 밥은 꼭 신청해야 됩니다. 오 일식과 칠 일식 중에.
음.
그래서 가격이 나뉘는데요. 칠 일식은 백사십육만 천삼백이십 원이고요. 오 일식이 백삼십만 팔천팔십 원.
음.
그럼 충북대 기숙사 밥 맛있어요?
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그럼 나쁘지 않은 밥을 아니 일주일에 다섯 번 내지 일곱 번은 먹어야 된다?
아.
어, 근데 저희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살짝 숨기려고 했는데 기숙사에 냉장고 없고 전자레인지 없어요. 밥 먹어야 돼요.
어이?
어어?
아,
이거는
이걸 이제 와서 얘기한다고?
전자레인지도 없다는 걸 이제 얘기하신다고요?
어...
아, 잠시만요.
잠깐 잠깐.
전자레인지 전북대만 없을 줄 알았는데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어, 점수 까야 되는 거
그러니까요.
아, 이거는
아니야 이거?
아, 잠깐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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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까지 각 지거국별 기숙사를 살펴봤고요. 오늘 미처 다루지 못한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일 등은 누군가요?
오늘의 일 등은 바로
와! 충남대 학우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아름다운 밤이네요.
그럼 일 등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아, 일단 저희 아무래도 십삼 동 일 인실과 아, 냉장고!
냉장고가 크다.
그래요. 그게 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희 통금 시간 없는 게 아마 일
음, 아, 그게 진짜 컸어요.
음.
등의 가장 큰 주역이었지 않을까 싶네요.
음.
아, 제가 너무 행복하고 충남대 뭐 기숙사 관계자 여러분 사랑하고요. 그냥 학우 여러분 사랑하고요. 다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삼 년도 완전 만족, 전북대는 삼 년도 만족입니다.
아유.
저희는 복수할 날만 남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다 이겨버리면 이건 다 없던 일.
아, 오케이.
아,
계시는 여러분 화이팅!
<laughs> 그럼 다음에 일 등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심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
안녕!
<laughs>